안녕하세요 여러분, 선키큐버입니다. 오늘은 큐브를 십 초 만에 맞출 수 있는 그런 해법, CFOP 해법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설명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CFOP 해법의 일 단계는 크로스입니다. 그러니까 십자가를 맞춘다는 건데 단순히 초급 공식처럼 십자가만 달랑 맞춰놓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해서 십자가를 맞추는 동시에 이쪽 옆 색상까지 맞추실 수 있어야 됩니다. 그리고 이거를 최대한 팔 회전 안에 맞추시는 것을 노력해야 되는데, 왜냐하면 모든 케이스는 최대로 팔 회전 안으로 맞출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기로 연습하셔야 됩니다. 또한 저는 강의 영상이 아닌 지금 소개 영상으로 찾아뵙고 있기 때문에 강의 영상이 배우고 싶으시다면 이쪽을 클릭하셔서 강의 영상을 배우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일 단계는 크로스였습니다. 이 단계는 큐브를 이런 형태로 만드는 것입니다. 일 층, 이 층을 맞춘다는 소리인데 원래 초급 해법에서도 일 층, 이 층을 맞춥니다. 하지만 이건 조금 다릅니다. 초급 해법은 일 층을 맞추고 이 층을 맞춘다. 혹은 이 층을 맞추고 일 층을 맞춘다. 이런 식으로 두 단계에 걸쳐서 일, 이 층을 완성했지만 CFOP 고급 해법 같은 경우에는 일 층과 이 층을 한 번에 맞춥니다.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있을 경우 이렇게 연결시켜서 한 번에 맞춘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두 조각을 눈으로 따라가야 하기 때문에 일반 초급 공식보다는 훨씬 어렵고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이쪽에 있는 강의 영상을 클릭하셔서 나중에 한번 배워보시면 쉽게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. 그래서 이 층은 에프투엘이라는 단계고 일 층과 이 층을 한 번에 맞춘다는 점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해서 윗면을 완성하는 단계가 오엘엘입니다. 오엘엘은 공식으로 하는 파트인데 공식이 오십칠 개다 보니 너무 많습니다. 그래서 이 오십칠 개의 공식을 열 가지로 줄여서 하는 투룩 오엘엘이라는 게 있는데 투룩 오엘엘은 공식을 두 개 적용해야 하다 보니 기록은 좀 더 느리게 나오지만 입문자들에게 추천합니다. 그 영상은 이쪽에 있고요. 그래서 오엘엘, 투룩 오엘엘 모두 윗면을 맞추는 단계입니다. 벌써 왔습니다. 마지막 사 단계입니다. 마지막 사 단계는 역시 공식으로 하는 파트인데 큐브를 전부 다 맞추는 단계입니다. 왜냐면 마지막 단계니까 당연히 다 맞추는 단계겠죠? 이렇게 다 맞추는 공식은 스물한 가지가 있는데 이것도 또 초보자분들에겐 너무 많은 공식의 수입니다. 그래서 이거를 또 줄인 게 여섯 가지 공식으로 하는 투룩 피엘엘이라는 게 있습니다. 이건 역시 조금 더 비효율적이긴 하지만 초보자들에게 아주 잘 맞는 그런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면 크로스, 십자가와 이쪽 옆 색깔을 맞춘다. 에프투엘, 이 층을 한 번에 네 군데를 맞춘다. 그리고 오엘엘, 윗면을 맞추고 피엘엘, 큐브를 전부 다 맞춘다. 이런 식으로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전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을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